넷플릭스가 공개하는 화제의 시리즈 애마. 다시 사람들은 한 이름을 떠올립니다. 안소영. 천구백팔십이 년 이월 과감한 노출과 파격적 영상으로 화제를 불러일으키며 한국 영화 사상 최초의 심야 상영 영화로 기록했던 영화 애마부인, 몰려든 관객에 극장의 유리창이 깨지고 경찰이 출동하며 삼십일만 명의 관객, 그해 흥행 일 위, 백상예술대상 신인상. 스물세 살이 안소영은 단숨에 장미 이정윤이 유지인으로 이어진 트로이카 체제에 균열을 낸 신데렐라가 됐습니다. 그리고 십삼 편이 애마 시리즈와 파리애마 집시애마 같은 유사 시리즈로 이어진 애마 부인은 오수비, 김부선 같은 애마를 배출하며 에로 배우들의 산실이 되기도 했지만 그 많은 애마 중 누구도 일대 애마 안소영의 존재감을 넘어선 이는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 영광 뒤에는 피와 눈물이 있었습니다. 올누드로 안장 없는 말을 타라는 지시. 촬영 후 하혈이 멈추지 않았고 감독에게 나 애 못 낳으면 책임지라고까지 싸워야 했습니다. 하지만 속편이 나올수록 내용은 선정성에만 치우쳤고 몸뿐인 배우, 에로 여배우라는 꼬리표는 평생 그녀를 따라다녔습니다. 임권택 감독의 작품에 도전해도 사람들은 여전히 그녀를 애마 부인으로만 불렀습니다. 그 시선은 때로는 무시였고 때로는 모욕이었습니다. 그 무렵 스키장에서 한 남자를 만났습니다. 그는 이혼남이라 믿었지만 결혼을 하려고 서류를 떼어보니 진실은 위장이혼 상태였습니다. 남의 가정도 깰 수 없었고 늦은 나이에 얻은 아이를 포기할 수 없어 안소영은 결혼 없이 아이를 낳기로 결심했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싱글맘을 이해하지 못하던 시대, 끝없는 소문과 날선 시선 속에서 그녀는 결국 한국을 떠났습니다. 낯선 미국 땅에서 옷가게, 순두부 식당, 김치 장사까지 조력자 하나 없이 맨땅에 헤딩하듯 시작한 삶이었습니다.
순두부 하나, 내장 세. 사는 게 더 우선이잖아요.
계산대에 엎드린 채 잠든 날이 수없이 많았고 처음에는 재벌가 아들과 도망갔다는 악성 루머에 시달렸습니다.
그러니까 뭐 지금 어떤 일이든 열심히 해야지. 누가 나 배우.
하지만 홀로 아들을 키우는 모습이 알려지면서 오해는 서서히 풀렸습니다. 세월이 흘러 다시 한국으로 돌아온 그녀는 하남에서 김치 공장을 운영하며 행복이 칠, 불행이 삼이라고 말합니다. 세월이 흘러 한국으로 돌아온 뒤에도 애마 부인의 그림자는 여전했습니다. 열심히 살았는데 나를 발랑 까졌다고만 봤어요. 난 조용하고 섹시와는 거리가 먼 사람인데 이제는 그냥 배우이고 싶다고 담담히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세월이 아무리 흘러도 사람들의 기억 속 안소영 씨는 여전히 한 장면, 애마 부인 이름에 갇혀 있습니다. 그녀가 원했던 건 단순히 배우로 기억되는 것뿐이었지만 사회는 끝내 그녀를 애마 부인으로만 불렀습니다. 그리고 그녀에겐 또 하나의 계획이 있습니다. 이십 대에 찍었던 누드, 오십 대의 남동생이 직접 촬영한 누드에 이어 팔십 대가 되어 누드 사진전을 여는 것, 세월이 만든 흔적을 기록하기 위해, 그리고 한 여배우의 인생을 있는 그대로 담아내기 위해 시대가 더 씌운 굴레를 넘어 그녀는 여전히 자신의 방식으로 무대 위에 서고자 하는 배우 안소영 씨를 응원합니다.